말씀의 제목은 저를 따라할까요? 위기 속에서 지혜로운 대처 방법. 오늘 조금 쉬운 제목일 수도 있겠지만 위기 속에서 어떻게 우린 지혜로운 대처 방법을 가질 수 있나 한번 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잘 때 꿈이라는 걸 거예요. 혹시 여러분 이번 주에, 지난주에 혹시 꿈을 꾼 게 있나요? 혹시? 꿨던 꿈? 예? 꿨던 꿈. 생각나는 내가 꿨는데 꿈을 꾼 것 같은데 막 기억이 때로는 안 날 때도 있는데 정말 생생하게 막 기억날 때가 있죠. 그래서 꿨던 꿈 있어요? 민서 수능 봤어요. 스트레스가 많네요. <laughs> 병입니다. 지금 아픈 거예요. 네. 지혜 꿈 꾼 게 있나요? 어디로 놀러 갔어요? 아, 그건 모르겠. 일단 뭐 해서 놀러 가서 뭐 했어요? 뭐 하고 놀았어요? 스무고개 하는 것 같아요. 저랑 약간. 뭐 하고 놀았어요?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우리 지원이는 혹시 꿈 최근에 꾼 게 뭐 있나요? 또 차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울었어요. 울었어요. 그래서 진짜 깼어요, 잠에서? 깼어요. 그래서 지금 사이 어때요? <laughs> 네, 이것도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우리 경빈이 혹시 최근에 꿨던 꿈이 있나요? 기억이 안 나네. 예지몽이라는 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느낌. 하영이는 혹시 꿨던 꿈 있나요? 모르겠다고? 아, 운동했어요? 무슨 운동했어요? 헬스를, 꿈에서까지 헬스를 해요? 아, 그렇구나. 네, 우리 경빈이 따라서. 네, 우리 예린이는 혹시 꿨던 꿈이 있나요, 최근에? 없어요? 잠을 너무 잘 자요? 부럽네요. 부럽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는 꿈이라는 걸 꿔요. 어떤 사람은 꿈을 매일 잘 꾸기도 하고 좋은 꿈을 꾸기도 하고 좀 안 좋은 꿈을 꾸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 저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꿈을 꾼 것 같은데 막 깨거나 뭐 생각은 안 나. 막 생생하게 생각 안 나. 뭔가 좀 찜찜하고 그런 날이 가끔 있기도 해요. 근데 꿈이라는 것은 뭔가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오늘은 뭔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날도 있고, 꿈을 꾸다 보니까 너무 생생하게 꾸다 보니까. 그러고 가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침대에서 자다가 막 어디 좀 꿈을 꿨는데 좀 어디가 떨어지는 꿈을 꿨어. 정말 눈을 뜨니까 정말 침대에서 떨어졌어. 막 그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저만 있었나 봐요. 네, 가끔 그럴 때가 있긴 해요. 침대에서 오 해서 눈을 떴는데 갑자기 침대에서 정말 떨어지고 막 그럴 때가 있었는데, 꿈을 꾼다는 것은 그냥 꿈인 꿈이에요. 그래서 개꿈이다, 꿈은 반대다라고 말을 하는데, 오늘은요, 오늘 등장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은 누구시냐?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1장부터 나오는 왕인데 이 왕이 꿈을 꿉니다. 이 왕을 꿈을 꾸고 이 답답한 마음을 불편해서 잠을 잘 수가 없고 이 꿈을 해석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풀면 누구냐? 마술사, 주술사, 점쟁이들을 이제 데려와가지고 왕 앞에 이렇게 세워둡니다. 왜냐? 꿈을 해석하길 원하니까. 그러면서 3절 말씀 한번 볼까요? 3절 말씀 우리 성경책 한번 볼까요? 3절. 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아멘. 마음이 번민하다는 것은 불편하고 답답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4절부터 여러분 성경책을 보세요. 4절부터 갈대아 술사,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점성술사, 뭐 마술사 이런 사람들이 꿈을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그 꿈에 대해서 해석, 해몽해 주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요, 느부갓네살 왕은 끝까지 자신의 꿈을 말하지 않아요. 어떤 꿈을 꿨는지를. 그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 꿈이라는 것이 이 당시에는 어떤 게 있었냐? 세 가지가 있었어요. 자연적인 꿈이 있고 예언적인 것, 악한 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오늘 2장에서 꿨던 꿈은 어떤 꿈이냐? 바로 2번 예언적인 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이 예언적이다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답답하고 지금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이 예언적인 꿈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는 방편으로 대체적으로 사용되었던 게 예언적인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근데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겠죠. 모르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답답한 거예요. 이것이 무슨 꿈인가, 무슨 말씀인가, 어떤 것인지가 굉장히 답답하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꿈을 해석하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한 거죠. 근데 여기 불렀던 많은 사람들은 꿈을 해석할 수 있었을까요? 못할까요? 못합니다. 왜 못하냐? 결과적으로 이야기 드리면 인간의 경험과 지혜의 한계성을 보여줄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가끔 옛날에도 제가 한번 언급했던 것 같은데 기상청 사람들이라고 한 드라마에서 초반에 이제 그 여주인공이 누구죠? 박민영 씨가 나와가지고 엄마랑 어디 가냐면 점집을 가요. 점을 보러 가요. 그래서 우리 딸에 대해서 이제 엄마가 답답하니까 점을 보러 가는데 그 박민영 씨가 뭐라 그러면요, 그 사람에게 저희 엄마 교회 권사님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교회 권사님인데 답답하니까 어떻게 하냐, 먼저 점을 보러 가는 거예요. 즉각적인 답, 즉각적인 해결, 즉각적인 눈에 앞에 보이는 결과를 원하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믿더라도 우리가 지금 당장 해결을 보여줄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지금 느부갓네살 왕도 어떤 생각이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그 답답함으로 더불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꿈을 말하라고 하니까 꿈 말하진 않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약간 꼬장 아닌 꼬장을 부리면서 모든 이들에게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핑계대지 말고 어서 시간 끌지 말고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꿈을 무슨 꿈 꿨는지도 말도 안 했는데 빨리 꿈을 해석하지 않으면 너네 다 죽을 줄 알아. 이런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랫사람들은 어떨까? 마음이 답답하겠죠. 아니 그러면 꿈을 얘기를 하든가. 왜 꿈도 얘기를 안 해놓고서는 왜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약간 그런 마음이 들까 안 들까요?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11절 말씀 볼까요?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말씀이에요. 왕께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께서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한 신들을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이제 무엇을 말하냐면 이 꿈은 인간 세계에 살지 않고 다른 세계에 사는 신, 즉 우리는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신, 다른 사람들 엄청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하냐? 굉장히 화를 내면서 모든 지혜자들, 바벨론 포로로 잡혀 모든 자들도 다 죽여버리라고 명령을 하죠. 그러면서 다니엘과 세 친구도 죽이기 위해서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어떻게 나와 있냐? 한번 볼까요? 14절 성경책을 보세요. 제가 읽으면요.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여러분 24절 말씀 보면 재밌는 게 무엇이냐? 지금 죽이러 갔어요. 포로로 잡혀있는 사람들을 죽이러 갔어요. 근데 다니엘이 어떠한 말을 하냐면요. 아, 왜 우리가 왜 이렇게 급합니까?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죽이러 왔는데 아유 왜 이렇게 급해요? 아유 무슨 일인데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또라이가 있죠. 약간 똘끼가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다니엘도 제안을 해요. 시간을 주면 자기가 꿈을 해몽하겠다고. 근데 아무도 못했는데 갑자기 다니엘이 와가지고는 제가 꿈을 해몽하겠습니다 이러면 사실 누가 믿을까요? 근데 앞에 전적이 하나 있었죠. 1장 말씀에 며칠 동안 무엇을 먹고 더 윤택해졌죠? 얼굴이? 채소를 야채를 먹고 며칠 동안 열흘이란 시간 동안 비교를 하라고 제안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열흘 동안 물과 채소만 먹고도 얼굴이 더 윤택해진 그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봤기 때문에 오히려 그래 한 번 더 믿어보자라고 하는 근위대장 아리옥의 입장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니엘은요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세 친구에게 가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냐? 어떤 얘기냐면 18절 말씀이에요. 우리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자, 이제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서는 이 은밀에 대해서 불쌍히 우리를 여겨주시기 때문에 절대 우리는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했던 가장 첫 번째 행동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린 거예요. 지금 문제 앞에서 본인들의 능력, 본인들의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에 응답이 되어 하나님께서 찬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3절에 어떻게 고백을 하냐? 한번 보세요. 성경을 보시면요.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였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지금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 어떻게 보이세요? 다윗의 지금 심적인 표현은 어떻게 나와 있진 않겠지만 지금 제가 보이는 다니엘의 심적인 상황은 어떠냐? 굉장히 평안해요. 왜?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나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구해내실 겁니다라는 것을 다니엘은 스스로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면서 아리옥에게 가서 뭐라고 하냐? 24절에 보면은 지혜자를 죽이지 말고 나를 데려가면 꿈을 해석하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대단한 사건이에요. 사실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왕이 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 누가 가서 꿈을 해석하는데, 만약 여기 앞에서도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알겠지만 꿈을 잘못 해석하는 순간 완전 죽음이에요. 초박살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그것을 조심스러워서 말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정확하게 꿈을 해석해 주길 바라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니엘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좀 교훈을 보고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다니엘은, 더 큰 목소리로 다니엘은 동역자에게 함께 기도하자는 부탁을 했다. 동역자에게 함께 기도, 즉 다니엘은 세 친구에게 가서 함께 기도하자는 부탁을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일이 터지면 혼자 끙끙 앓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요, 우리는요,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모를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문제가 터지고 상황이 터지면 먼저 기도 제목이 올라와요. 지금 누가 많이 아픕니다. 누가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어제도 저희 신학대학원에 있었던 반 지금 목사님들 사역자분들인데 반 톡방에 한 80명, 78명 정도 있는데 한 분이 갑자기 장인어른께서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 지금 중환자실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게 오후 2시였어요. 근데 오후 6시에 카톡이 다시 왔어요. 그 톡방에다가 소천하셨다는. 그래가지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제 다 이렇게 너무 다 위로의 메시지 남기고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하는 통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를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세상은 지금 굉장히 어때요? 살아가는 세상은요, 막 칼부림부터 막 지금 별의별 일이 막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걱정하고 근심하는 게 우리의 대부분 모습이에요. 그러면 하나 여러분께 질문해 볼까요? 내가 그렇게 걱정하고 근심하는 상황 속에서 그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한 번이라도 기도를 올려드렸던 적이 있나요? 에이, 뭐 기도한다고 되겠어요? 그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될까요? 그러면 여러분 똑같이 말을 바꾸면 어떤 거냐? 공부한다고 서울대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요. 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대충 하면 공부를 대충 하면 서울대를 갈 수 있을까요? 서울대는 갈 수 있겠죠. 밥 먹으러. 네, 밥 먹으러 갈 수 있어요. 근데 서울대 가서 공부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뭔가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기도는, 한번 더 큰 목소리로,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물쇠 하나를 풀기 위해서 열쇠 뭉치를 이렇게 갖다 줬어요, 누가? 그러면 이만큼 갖다 줬으면 거기서 하나하나씩 맞춰서 열쇠를 맞는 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찾아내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수고 헌신이 필요하다고 딱 얻어걸리면 뭐라 그러죠? 와, 대박! 이러면서 문을 딱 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이 기도라는 것에 있어서 어려움이 닥쳐왔다고 무조건 기도만 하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라고 생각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는 지금 죽음이라는 문턱 앞에 있었는데 이 상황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무엇을 했냐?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답답하죠. 바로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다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믿음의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첫 번째는 동역자의 기도를 부탁했다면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저를 따라할까요? 다니엘은, 더 큰 목소리로 다니엘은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했다는 것인데, 여러분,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에가 아니라 이전부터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다니엘은요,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아싸, 드디어 해결됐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더 응답해 주셔가지고 뭔가 문제가 해결이 됐으면 그 다음에 우리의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제가 사실 이번 주에 휴가를 내면서 휴가를 낸 것도 있지만 제가 그 청년들을 한 300명에서 한 400명 정도 모이는 캠프를 전체 이렇게 좀 팀장을 맡아가지고 가게 됐어요. 준비를 하는데 재밌는 사실은요, 장소가 없었어요.
신청을 다 받았는데 장소가 처음에 있어가 다 신청을 받았는데 갑자기 그 장소가 취소가 됐어요. 언제 취소된 줄 알아요? 지난주 금요일 오후 5시에. 캠프는 이번 주 수요일날 들어가야 돼요. 목금토가 캠프고 수요일날 들어가서 선발대가 들어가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연락이 왔어요. 장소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불허 통보 딱 받았어요. 오후 5시에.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장소 청년들의 350명 정도 있는 청년들, 자원봉사자까지 한 400명의 청년들이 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예배할 장소가 없어진 거예요. 와, 진짜 그때는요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방법을 plan B를 미리 세워놨었어요. 저희가 미리 세워놓고 그 근처 한 30분 거리에 있는 수양관으로 장소를 옮기기로 했어요. 근데 문제는요, 답사도 안 갔다 왔죠? 어떻게 세팅해야 될지에 대한 대안도 없죠? 준비는 다 그 전에 대학교에서 하려고 했던 그 세팅만 생각했지 수양관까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수양관 답사를 내일 아침에 가기로 하고 막 부랴부랴 일을 처리하기 시작했어요. 근데요, 그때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게 뭔지 아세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 기도해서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뭔가 해야 될 일이 엄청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할까 고민은 하지만 그러면서 제일 먼저 기도한 것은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 아니라 팀원들에게도 동일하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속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장소가 구해졌어요. 구해졌는데 이미 교회들에겐 다 전화를 금요일날 다 사역 그 팀원들이 다 전화를 돌려가지고 교회들마다 다 확인을 했어요. 혹시 취소하실 거면 저희가 환불해드리겠다, 환불해드리겠다 했는데 딱 두 교회만 취소를 했어요. 사실 좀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그 장소가 너무 좋다 보니까 원래 하려고 했던 장소가 다들 거기도 위치도 좋고 지하철도 좋고 여러 가지 편이 좋다 보니까 많이 신청을 했는데 갑자기 장소가 조금 외진 산속으로 옮겨지니까 다들 걱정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요, 저는요 어떤 기도를 했냐면 사실은 장소가 취소되기 통보 전에 7월 초부터 장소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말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기도했냐면은 딱 두 가지를 기도했어요. 첫 번째, 하나님, 300명의 청년들을 그냥 두지는 않으실 텐데 하나님, 그 원래 하려고 했던 그 학교의 장소를 다 주시든가 마음을 열어서 주시든가 아니면 그 학교 근처에 있는 장소를 허락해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왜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 7월 초면은요 이미 모든 수련 장소가 다 차 있어요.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원래 하려고 했던 장소에서 너무 멀어져도 청년들이 많이 신청했던 교회들이 다 떨어져 나갈 거예요. 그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저는 계속 그 마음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300명의 청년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실 거다. 분명히 이 청년들을 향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청년들을 불러주셨고 하나님은 거기서 더 큰 은혜를 주실 거다. 그래서 이번 주 수련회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막 돈도 더 초과가 되고 막 굉장히 심지어 밥을 수영가에서 안 해준대요. 밥차도 불러야 돼요. 정말 예상 못한 상황들이 하나씩 벌어지는데 재밌는 건요, 그럴 때마다 뭔가 지혜를 하나씩 주시더라고요. 해결책을 방법 주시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우리는요, 무언가 급한 일이 생길 때만 하나님께 급히 매달리는 경향이 굉장히 커요. 매달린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뭔가 여러분 나중에 살다 보면 정말 급한 일이 생기면 누구한테 매달리냐? 하나님께 매달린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언급했었죠. 군대에 있을 때 제가 11m에서 뛰어내리는 훈련을 했어요. 여러분 11m가 어떤 높이냐면요, 사람들이 제일 공포스러워하고 무서움을 느끼는 높이가 바로 11m예요. 아파트 4층인가 5층 높이인가요? 맞죠? 4층인가 5층 높이인가. 그런데 거기서 뛰어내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밑에를 보면 안 돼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밑에를 순간적으로 봐요. 그럼 분명히 내 뒤에 로프가 달려 있는데도, 안전 그게 다 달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밑에를 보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불안해요. 아, 혹시나 이렇게 해서 내가 뛰었는데 갑자기 저 선이 끊어지면 어떻게 되나? 저 선이 갑자기 가다가 멈추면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뭐 여러분 그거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죠? 뭐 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짚라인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아! 한번 뛰어내려야 되는 거예요. 11m에서. 그러면은 우와! 근데 내려야 되는데 그게 말이 쉽지 밑에를 보는 순간 놓친다는 거예요. 그 착지도 잘해야 되고 이게 굉장히 하나님부터 열까지 잘해야 되는데 사람이 공포감을 느끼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비행기를 타가지고 뛰어내렸어야 돼요. 낙하를 해야 되는데 이런 비행기를 타서 막 낙하하면 패러글라이딩처럼 막 이렇게 후 막 하면서 막 신날 것 같죠. 막 이렇게 막 뒤에서 막 카메라 찍어주면서 막 오, 막 this is 막 막 이러면서 막 너무 행복하고 막 막 so happy 막 할 것 같죠. 여러분이 직접 비행기에서 뛰어내릴 때는요, 군대에서는 정말 공포입니다. 그 뭐죠? 이거 뭐죠? 갑자기 생각나네. 이게 뭐죠? 아, 낙하산이 펼쳐져야 되는데 펼쳐지지 않아요. 언제까지? 3초 동안. 3초간 펼쳐지지 않는 그 순간에 정말 온갖 욕이 다 난무해요. 욕구이 난무하고 정말 모든 신들을 다 찾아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이라는 사람을 처음 찾아봤다고. 저한테 많은 사람들이 고백했어요. 승수야, 내가 정말 느꼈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내가 살아있지 않냐고. 근데요, 3초라는 시간, 여러분 지금이야 3초가 1초, 2초, 3초 이렇게 흘러가죠. 정말 하늘의 그 상공에서 뛰어내려서 3초라는 시간은요, 정말 30년 같은 시간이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요, 그렇게 하고 나서 뛰어내리면은 그다음 뭐라 하냐? 와, 다행이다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와, 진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그 몇 번 떨어지면 세 번 떨어져야 돼요. 세 번인가 네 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와, 감사합니다. 두 번째 또 떨어지니까 사람이 더 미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치기 시작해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싶냐? 우리가 그런 상황들이 생길 때만 하나님을 찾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터지고 급한 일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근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문제의 해결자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을 받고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항상 그대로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은요, 달랐어요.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무엇을 했냐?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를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그 뒤에 보면 알겠지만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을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다니엘이 해석하는 장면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떠한 모습을 보이냐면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을 해요. 여러분, 포로로 잡혀온 자에게, 그 어린 청년에게, 청소년에게 무릎 꿇고 절을 하는 게 왕이 가능한 일일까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근데 다니엘한테 절한 게 아니라 다니엘이 예배하고 찬양하고 섬기는 하나님을 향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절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요, 여러분, 위기 속에서 지혜로운 대처 방법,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른 것보다는 제일 먼저는 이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기도를, 여러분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막 거창하게 대단하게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예를 들어 그거 여러분 이번 주 학교를 가면은 내일 학교를 가요. 그러면은 하나님, 내일부터 이제 새 학기가 시작이 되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몸 상태도 제대로 컨디션이 또 좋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그리고 무더운 날씨지만 학교 오고 가는 기도도 지켜주시고 이러면서 하나씩 기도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가면 되지, 뭐 하면 되지. 아니요, 이 기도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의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이 시대는요, 여러분 굉장히 제가 부탁드린 것 딱 하나입니다. 기도가 많이 필요한 시대예요. 기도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기도를 안 해요. 예배도 사라지고요, 기독교인도 사라지고 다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요, 기도가 안 필요할 때는 없었습니다. 기도는 계속 필요해요. 기도는 꾸준히 이어져야 돼요. 내가 믿음 생활을 잘했다고 기도를 그만해도 된다고요? 아니요. 믿음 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요, 늘 그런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는 청소년, 청년들이 많아지고 V팀 친구들이 기도하는 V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그렇게 함으로써 다니엘의 믿음을 보고 배우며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그렇게 기도를 실천할 수 있는 모든 청소년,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를 따라할까요? 아멘. 더 큰 목소리로 아멘.